이 말씀입니다.
음, 아멘.
어, 거부의 축복.
아멘.
그래서 이제 그, 어, 예배가 끝나고 그 상담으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아멘.
그러면은 어, 지금은 이제 어쩐지 모르겠지만 예전에 기도원에서는 되게 그랬어요. 상담을 딱 하고 이제 그 메모지에다가 말씀을 딱 써서 주시잖아요. 거기에 기도원 원장 목사님들이 쓰시는 말씀 중에 즐겨 사용하는 말씀이 오늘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 십삼 절, 십삼 절이거든요. 거부가 되는 축복. 그러면 이걸 가지고 가서 그냥 일 년 내 이거 읽습니다. 그냥 암송하면서 내가 이제 거부가 될 거라고 큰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이제 이렇게 암송을 하시는데, 어찌됐든 오늘 십이 절 십삼 절을 보시게 되면은 이삭이요 백 배의 축복을 받았고 거부의 축복을 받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아멘.
이렇게 봤을 때 이제 이삭의 인생에 있어서는 아, 그동안의 고생 끝, 이제 행복만이 계속 펼쳐질 걸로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는 뭐 세상 모든 것들이 전부 내 것 같고 세상의 모든 축복들 내가 다 받은 것 같은 그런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이렇게 생활을 하는데 웬걸입니까? 문제가 또 생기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래서 본문 십사 절을 한번 보십니다. 십삼 절에서 거부의 축복을 받았어요. 그런데 십사 절을 보시게 되면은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시기하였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오 절입니다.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그 아버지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받고 흙으로 메워버렸습니다. 또 십육 절을 보시게 되면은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 즉 우리를 떠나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십삼 절, 어, 어, 십삼 절 이하의 십사 절, 십오 절, 십육 절을 보시게 되면은 각 절에서 핵심 단어만 뽑아서 말씀을 드린다면은 십삼 절에서는, 어, 어, 십사 절에서는요 시기가 시작이 됩니다. 예. 백 배 축복, 거부의 축복을 받았는데 이제 행복만이 펼쳐질 줄 알았는데 여기에 시기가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십오 절을 보시게 되면은 그 모든 우물들을 흙으로 메워버렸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십육 절이죠. 이제 떠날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이 되었다는 겁니다. 이삭이요, 그렇게 거부의 축복을 받았던 이삭이 이제 떠날 수밖에 없는 이런 신세가 되었다는 거예요. 이럴 때 내가 만약에 이삭의 지금 삶에 처해져 있다면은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아니 그렇게 복 주실 때는 언제고 왜 이렇게 나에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하고 우리들은 대개 뭐예요? 원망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불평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또 부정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들은요, 이런 때일수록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 이 말씀을 단단하게 붙잡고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고난이 유익이라는 이 말씀.
아멘.
뭐 김종호 목사님도 저쪽에 또 뭐 서울에서 또 그 봉천동에 이렇게 생활할 때 자주 뵙고 그랬었는데, 또 이제 아산으로 이제 월랑리라는 데로 일이 또 이렇게 내려오게 됐고, 또 거기에서 또 이렇게 옮기는 과정 가운데에서도 이삭의 인생, 인생처럼 이런저런 힘든 일도 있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 말씀, 고난이 유익이라는 이 말씀을 단단히
아멘.
아멘.
붙잡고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이렇게 아름다운 또 성전을 성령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처음에는 제가 이야기를 들을 때는 좀 연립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듣고 그랬었는데, 그래서 뭐 찬양하기도 힘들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들어오면서 보니까 여기 완전히 이렇게 독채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따 끝나고 뭐 찬양도 마음껏 해도 되고, 어, 예, 예비를 해 놓으신 것 같습니다.
아멘. 이때 지하, 지하도 이거 했는데.
어, 어찌됐든요, 우리들도 이 세상을 살다 보면은 좋은 일만 있으면은 좋겠지만 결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또 좋은 일이 있다 보면은 어려운 일은 필연적으로 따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들도 세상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잖아요. 언덕이 있으면은 내리막길이 있다고 그러거든요.
아멘.
또 내리막길이 있으면 분명히 또 오르막길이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고난이 유익이라는 이 말씀 단단히 붙들고 나갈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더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삭도요 역시 고난을 유익이라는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 이 말씀을 붙잡고 유익으로 생각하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갔을 때 결국에는 승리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이삭이 승리자의 삶을 살게 되었는데 이 고난을 잘 이기고 그러면은 승리자가 될 수 있는 그 방법, 그 비결은 무엇인가? 우리도 이것을 잘 알아가지고 우리가 이삭이 갔던 그 길을 걸어갔을 때 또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삭과 동일하게 놀라운 축복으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닮 아름다운 교회에도 동일한 축복으로 채워주실
아멘.
아멘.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 비결을 우리가 한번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는데요.
아멘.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를 했다는 거예요.
아멘.
자, 십팔 절을 한번 보십니다. 십팔 절.
음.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 우물들을 메웠습니다. 어, 십팔 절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 이게 첫 번째, 어, 비결이고, 두 번째는 이십일 절을 보십니다. 이십일 절을 보시게 되면은, 자, 첫 번째 우물을 파게 이제 떠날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이 되었잖아요. 시기하고 질투했기 때문에. 그래서 떠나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일이 뭐예요? 그 시절의 중동 지방에서는 우물이 가장 중요, 중요한 거예요. 자, 어떤 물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우물, 우물이 된 데 가서 팠습니다. 첫 번째 팠어요. 근데 다시 와서 이 우물을 다 메워버렸잖아요. 그래서 이십일 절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시작이 됐죠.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투었다고 그랬어요. 두 번째 우물도 팠는데 그들이 와서 또 메워버렸습니다. 이제 세 번째 이십이 절을 보십니다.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때 세 번째 우물을 팠을 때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다.
아멘.
여기에서 우리들이 어, 영적인 그 비밀을 하나 깨달아야 되는데요. 자, 이삭이 시기하고 질투, 백배 축복, 거부가 되는 그런 축복을 받고 행복만 있을 줄 알았는데 여기에서 이제 또 고난이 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되었어요? 떠나게 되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떠나서 우물을 팠어요. 첫 번째 우물을 파니까 또 와서 메워버렸어요. 그래서 다시 팠습니다. 또 두 번째 팠습니다. 또 메웠어요. 세 번째 우물을 팠을 때 어떻게 됐다고요? 다투지 아니하였다.
아멘.
여기에서 우리들이 좀 깨달아야 될 그 진리는 뭐냐면은 세 번을 팠다는 거예요.
아멘.
성경에서 이 삼이라는 숫자는 어떤 숫자입니까? 하늘의 숫자이거든요. 성부, 성자, 성령을 상징하는 하늘의 숫자, 숫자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했을 때 다투지 아니하는 그러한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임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요, 하늘의 숫자 왜 세 번을 팠는가? 꼭 네 번을 팔 수도 있고 럭키 세븐이라고 일곱 번을 팔 수도 있는데 세 번째는 다투지 아니하는 이런 축복이 왔다는 건 뭐냐면은 이삭은요, 와서 우물을 막 빼앗아 버리고 와서 뭡니까? 이게 막 핍박을 주고 할지라도 이삭은 끝까지 여호와 하나님, 하늘에 계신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했기 때문에 다투지 아니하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임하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리고 그 다음을 보시게 되면은 계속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더 큰 것으로, 더 좋은 것으로 채워지는 그 축복의 역사를 우리들이 확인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멘.
이제 이십사 절을 한번 보십니다. 이십사 절을 보시게 되면은 어떤 축복을 주시는가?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 아, 이십사 절이죠. 예, 제가 잘못 읽었는데 이십사 절입니다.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 말라.
아멘. 아멘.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아멘.
자, 이십삼 절까지요.
여호, 어, 이삭은 어떤 삶을 살았다고요? 하늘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했다는 거예요.
아니요.
아멘.
여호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하고 믿고 나아갔을 때 이십사 절부터 놀라운 축복이 임하게 된다는 거죠. 자, 이십사 절을 한번 우리가 다시 봅니다.
아멘.
자, 어떤 축복입니까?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셨다는 거예요.
아멘.
야, 여호와 하나님께서요, 우리들이 기도하면서도 여호와 하나님을 만난다는 거, 여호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거 최고의 복 아닙니까? 그런데 이삭이 하늘의 숫자, 삼이라는 숫자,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했을 때 이렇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만나 주신다는 거예요. 첫 번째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만나 주시는 이런 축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찾아오셔서 두 번째로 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고 위로를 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들이 힘들고 어려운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은요, 정말로 여러 가지로 두렵고 떨리고 힘든 일들이 우리들 앞에 많이 펼쳐지거든요. 그럴 때마다 오직 하늘에 계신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했을 때 두려워 말라고 우리를 찾아오셔서 위로해 주시는 그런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게 복을 주신다고 하고 있어요.
아멘.
그렇게 받기 원하시는 복을 주시겠다는 겁니다. 어떤 복입니까? 구체적으로 내 자손이 번성하고 번성하는 이러한 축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아멘.
이제 우리들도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아멘.
그런 이러한 모든 축복들이요, 이십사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러한 모든 축복들이 나의 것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이걸로 끝났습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요, 이렇게 째째하고 시시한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아멘.
자, 이십팔 절, 이십구 절로 내려갑니다. 자, 이십팔 절에서는 또 어떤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가? 자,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참 이십팔 절을 보면은요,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완전히 백팔십 도 반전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아까 어, 이삭을 막 시기하고 질투하고 모함하고 힘들게 하고 해가지고 핍박하고 해서 떠나게 했던 이 사람들이 다시 찾아와요. 다시 찾아와가지고 지금 이십팔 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봤대요. 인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냥 본 게 아니에요. 분명히 봤다고 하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그렇게 핍박했던 세력들이 이제 와서요, 손을 내밀고 있는 거예요. 화해를 청하고 있는 겁니다. 야, 너를 지켜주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을 보니까 정말로 두렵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지금 이 어떤 피해를 입을지 모르겠다.
주여.
그러니까 나하고 좀 같이 잘 지내자. 이렇게 화해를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멘.
우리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오직 사람 의지하지 말고 내 경험으로 내 지식으로 하려고 하지 말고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했을 때 이러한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제 또 이십구 절을 보십니다.
아멘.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지금 와서 통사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그렇게 핍박했던 적들이 와가지고 어, 우리를 해하지 말라고 이렇게 신신당부를 하고 있고 사정을 하고 있습니다.
주여. 아멘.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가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니라.
아멘.
음.
마지막에요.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아멘.
아멘.
아니, 괴롭힐 때는 언제고요? 이제 찾아와 가지고 어?
굴복한.
너는 복 받은 자라고 지들이 스스로 인정을 해주고 있다니까요.
아멘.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해야 됩니다.
아멘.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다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은 이 백팔십 도의 반전이 일어나고 이런 참 웃기지도 않는 이런 놀라운 축복이 임하는 것, 이것은 어떻게 우리들이 했을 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는가, 그것을 말씀드리면서 어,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는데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것도 확인을 해보도록 합니다. 첫 번째로는 뭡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아멘.
이십팔 절을 다시 보시게 되면요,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분명히 보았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하나님과 항상 함께하는 그런 삶을 살았을 때 이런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우리들에게 일어난다는 거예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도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하셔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들과 항상 함께 하심으로 이삭이 받았던요 그 백배 축복, 거부가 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을 예답 아름다운 교회 위에 또한 우리들 모두 위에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자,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십이 절을 보십니다. 십이 절을 보시게 되면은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아멘.
이삭이 똑똑하고 이삭이 능력이 있어서 이런 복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이 아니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또 이십구 절로 쭉 내려오면은요, 상대방들이 그렇게 괴롭혔던 적들이 와가지고 인정을 하지 않습니까?
아멘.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리라.
아멘.
아멘.
누구에게 복을 받았다고요? 여호와 하나님께 복을
아멘.
아멘.
받았다는 거예요.
아멘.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우리들에게 뭐 이뻐하고 하면서 뭐 이렇게 뭐 축복을 해준다고 하고 또 물질을 이렇게 또 어 뭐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됩니까? 이렇게 어 지원을 해주고 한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그냥 이 세상 걸로 끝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렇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다는요, 놀라운 축복이 임한다는 겁니다.
아멘.
아멘.
자, 여호와께서 복을 주셨고 이십구 절을 보시게 되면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아멘.
이렇게 봤을 때요, 우리들은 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이삭이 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했다는 거예요.
아멘.
이렇게 했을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런 축복을 부어주신 거거든요.
아멘.
이건 전적으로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 그래서 이 시간에 아까 찬양을 어, 참 잘 해주셨는데 은혜라는 이 찬양을 이 시간에 한번 꼭 같이 들으면서 어, 가사를 생각하시면서 어제인가도 이렇게 그 특송을 행사 때 하는데 너무나 그 가사 하나하나가 은혜가 되더라고요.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은혜라는 찬양을 좀 부탁드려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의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연미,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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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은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아멘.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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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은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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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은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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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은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아멘.